온도를 조금 낮추고.
아니, 나는 축구만 이제 그렇게 그렇습니다.
회원들이 해주 한번 해줘야지, 회장이.
지금 같은 되면 지장 많아.
대통령이 국민의 공복 아니냐. 회장님도 우리 회원들 공복이야. 심부름 열심히 하네. 소주, 소주, 입세 좀.
회장님이라고 그래. 회장님이라고. 회장님 한 잔만.
내가 계속 이제 월요일부터 아주 하루도 안 빼고 챙겨볼랄게 이제.
이제 차 펴는 문제 아니잖아.
차표? 차는 이제 이렇게 만약 다 어떻게 따라서 한 두 대나 세 대 가면 네, 가니까 그렇게 하고 거기 이제 간 사람 가면 또 기름값이나 좀 주고 그렇게 또 간다.
두 대, 세 대. 신남자가.
어디 간다고?
아니 이제 굴구이 하고 가서 소주 한잔 먹고 또 새해 들었으니까 떡국 한 번씩 먹고 굴떡국 저 바람도 쓰고.
이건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있어요.
언제 간다고?
이거 여기
26일 날.
아, 이달?
이번 토요일 날.
아, 이번 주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 그냥 누구 안 해도
대비가 돼야.
그러면 하면 안 된다. 대비야.
해야죠. 해야지 안 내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은면이 이만큼 아야, 은면이는 씨름에서 나왔을 때 뱃살이라도 빼주라.
아니, 그 아니요. 아니,
주변이 찬성이냐? 말, 행동, 요것은 오래 조심해야 된다.
세 개를.
이렇게 생각을 잘해갖고 말을 조심하게 하고 행동은 또 제대로 하고.
그건 한현이 우리가 0.001%가 더 이상 있으면 목숨을 바꾼다.
아니, 근데 재규는 그런 교육을 안 받아, 선생 교육을 안 받았어.
그 밑에 제자들이 나 의심스러워.
아야, 검사가 3명이나 된다.
검사 3명이면 뭐래?
그럼
3명이면 뭐래?
그럼 전부 해갖고 지금 감사하고 있는데.
아니, 사자는 있으면 좋은데 목사 이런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목사 있어야 돼요.
목사.
맞아, 맞아. 검사 아무까지.
한테
아, 그거 틀린 말인가?
그렇지.
틀린 말이야.
자기는 사자 걸리면 지금 권사야, 권사.
남자 권사 어디 했단가?
박 회장.
에이.
목사가
에이.
저들 그런 사람 아직 없다야.
어떤 사람을 목사라고 하냐가?
에이.
목적 없이 사는 사람을 목사라고 해요.
아, <laughs> 그러네.
목사.
나는 지금 아파트에서 집사네. 집을 하나.
안녕하십니까.
네네.
무시네. 네, 오늘 또 변함없이 이렇게 참석해 주신 동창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거 안 먹게, 이거.
예, 올해 그 황금 대지를 맞이해서 우리는 나이는 뺄셈, 복은 덧셈, 웃음은 나눌셈, 건강은 지킬셈, 이러한 행복한 한 해로 우리가 서로 웃음 웃고 그렇게 서로 우리 동창회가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내려. 네. 아, 그냥.
여러분들 그 올해도 그 매사에 하고자 하는 일이 예, 잘 풀리시고 예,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 잡수고 계신 게 긴 얘기는 이렇게 나누면서 예, 하기로 하고 예, 일단 즐거운 시간 되시고 예, 오늘 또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멋진 회장을.
백일 회장한테.